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 어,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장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어, 두 시 삼십 분 네, 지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오늘 어, 그래도 시장에서 조금 특징적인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섹터 중에서 어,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될 종목, 어, 그런 종목들 위주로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어, EG. 자, 이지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들에 대해서 어, 어떠한 특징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아마 아실 거예요. 자, 수소차 관련주로도 엮인 적이 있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 페라이트 관련 수혜주로 같이 분류가 되면서, 자, 현재 시장에서 주도하고 있는 페라이트 관련 수혜주들이 시세가 어, 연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을 때, 자, 이 차, 삼 차 후속 시세를 뿜어낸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제 이지라는 종목이 어, 과연 이제 시세를 내줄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아마 가장 어, 좀 궁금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혹시나라도 시세를 못 냈을 때에 대한 시그널들은 어떤 시그널이 나왔을 때 조금 리스크를 관리를 해야 되는지, 자, 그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어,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드리기에 앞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어, 시장의 급등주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장의 급등주라는 건요, 어, 어쨌든 지, 어, 지수 연계 테마라든지 지수 역행 테마라든지 시장에서 핵심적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고, 어, 재료가 있고 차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종목들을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이 후보 종목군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어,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은, 자, 이 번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이렇게 어, 실시간 소통방을 토대로 해서 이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스로가 이제 뭐 종목 서칭이라든지 재료 분석에 대한 부분들이 미흡하신 분들도 어, 여기 지금 보시면은 세력 매집주도 저희가 별도로 지금 준비 중인 종목이 있습니다. 사월 같은 경우에는 암학회 일정이 있었고, 이제 오월 같은 경우에 흑해곡물 협정, 자, 유월 같은 경우에는 또, 어, 계절성 테마주가 있죠. 자, 계절성 테마주들에 의한 그런 수급이 몰릴 수 있는 종목들을 자, 이렇게 준비를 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세력 매집주도 궁금하신 분들, 어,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부담 없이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은 신청이 되시니깐요. 한번 받아보시고, 어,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현재 이 종목은 상승 추세를 탄 종목입니다. 상승 추세. 추세가 이제 무너질 건지 안 무너질 건지에 대한 포인트만 체크를 하시면 되고, 지금 현재 상승, 하락, 상승, 조정. 자, 근데 이만 원 구간대, 자, 이 이만 원 구간이 어떻게 보면은 의미 있는 지지 가격이다. 따라서 이 이만 원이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어, 비중을 줄이거나 늘리실 필요 없이 홀딩을 하시면 되고요. 이만 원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도 충분히 아마 수익 구간이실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수익을 끌고 가시면 되냐? 자, 우선적으로 일 차적인 저항점 자, 일 차 저항은 바로 전일 고가가 되겠죠. 일 차 저항 바로 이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만 이천칠백 원을 자, 뚫어주는 순간 새로운 이 차 저항선에 이제 도달을 하게 될 텐데, 그 이 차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중첩된 위치가 많았었던 자, 이만 사천 원 구간대. 자, 이만 이천칠백 원이 돌파가 되면은 이만 사천 원 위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 자, 일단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자, 가격적인 기술적 분석에 의한 분석도 물론 중요하지만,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시장의 섹터와 분위기가 어떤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죠. 자, 페라이트 관련 수혜주 중에서 지금 현재 대장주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 있냐면요. 상신전자, 상신전자, 그리고 삼화전기, 삼화전자. 자, 이런 종목군들이 지금 시장에서 어쨌든 주도 테마격으로 시세를 내주고 있습니다. 자, 대장 테마가 죽지 않고 버티고 있다라는 말 자체가 어쨌든 그 밖에 후속 섹터들도 따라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게 되고요. 그 후속 섹터가 움직일 수 있는 패턴들은 앞전에 이런 종목들이 튀어주면은 한 반박자라든지 한 박자 늦게 출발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지금 페라이트 종목들은 대부분이 다, 어, 형성됐었던 이런 박스권의 상단부 저항대를 다 뚫고 새로운 시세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 EG라는 종목은 아직까지 앞전에 나왔었던 동종 섹터들에 보이는 그런 추세와는 다르게 이 저항대 구간, 전일 고가 구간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따라서 오후장이라든지 다음 거래일까지 페라이트 관련 수혜주가 대장주 역할을 하거나 이런 테마들이 계속적으로 시장의 수급을 흡수를 한다면은, 즉 이 EG라는 종목이 저항대를 뚫어줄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늘 강조드리지만은 시장의 분위기, 그 시장의 분위기에 대한 주도 테마가 꺾이지가 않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그런 테마의 영향을 받아서 과거에 움직인 이력이 있는지를 살펴봐가지고 이렇게 수익 실현이랑 대응 전략을 세우시면 된다. 자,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어, 어떻게 보면 원론적인 얘기일 수도 있고, 그리고 원론적인 이야기지만서도 실전적으로 적용이 가능한 어, 그런 내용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자, 실시간으로 그런 특정적인 현상이 나타났었을 때, 자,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도움을 요청을 하시면 되겠고, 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이 시작됩니다. 자, 저희가 어, 백만 원에서 일억 만들기, 자, 백만 원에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는 어떤 거냐면요. 자, 시장에 이제 세력 매집주와 단기 급등주의 포트를 혼합을 해가지고 충분히 꾸준하게 수익을 올리실 수 있는 방향성과 어떠한 원리로 수익 실현이 가능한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설명드리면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들 어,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일 수 있으니 끝까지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급헌터와 함께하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어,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입니다. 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흔히 좀 많이 유행이 됐었죠. 백만 원으로 뭐 천만 원 만들기, 그리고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자, 근데 이거를 실천에 옮기고 정말 실현 가능한지 아마 의문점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어, 저는 충분히 가능한 영역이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어, 지금부터 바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는요. 자, 이렇게 단일 종목에 대한 이제 투자로 인해서 큰 수익이 발생하는 경우, 자, 첫 번째 경우입니다. 자, 단일 종목. 자, 이 단일 종목으로 어떻게 좋은 종목을 잘 서칭을 해서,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이브이 첨단 소재 이십삼 년도 삼월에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한 달 지나서 자, 사월 매도를 했는데, 자, 수익금이 얼마죠? 천오백만 원. 그리고 수익률은 구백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한 번씩, 어, 작전주라든지 급하게 튈 수 있는 재료, 자, 매집봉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된 종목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단일 종목으로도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게 이미 시장에서 그리고 지금 뭐 보시는 이런, 어, 수익 결제 내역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에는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을 이제 또 매수를 했다가 오월에 이제 매도한 내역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정상 금액이, 자, 어쨌든 손익금액 따져봤었을 때 이천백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수익률은 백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단일 종목들을, 어, 잘 세팅하고 잘 접근하시기만 하셔도, 어, 백 퍼센트 내지 자, 천 퍼센트까지, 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까지 낼 수 있다라는 게 시장에서도 한번 확인이 되고 지금 이런 매매 내역에서도 충분히, 어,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거를 체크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자, 일억 달성 매매법. 자, 저는 지금 단일 종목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천만 원에서, 아, 백만 원에서 천만 원까지 천 퍼센트. 자, 그리고 천만에서, 천만 원에서 일억까지 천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만 따지고 보면은, 자, 수치적으로 너무나도 높은 수치죠. 뭐, 아니, 십 퍼센트 내지, 자, 백 퍼센트. 자, 이해할 수 있어. 아니, 천 퍼센트를 어떻게 달성하냐. 자, 이렇게 수치적인 부분들만 보고 조금, 어, 이건 현실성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요. 자, 복리로서 뭐 쉽게 말하면 수익이 불어난다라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그 복리에 대한 개념들이 예를 들어서 어떻게, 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지에 대한 포인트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시고 단순한 수치를 가지고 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어, 매매 스킬이 뛰어나서, 자, 매매 스킬이 매매 스킬이 뛰어나서 뭐 십 퍼센트든 아니면은 이십 퍼센트든 백 퍼센트든 수익 낼 자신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이 정도 수치는요, 어, 종목 한번 잘 뽑고 그리고 투-, 비중 베팅 한번 잘하면은 충분히 개인 투자자분들도 수익 낼 수 있는 경험이 있으셨을 법한 수익률이에요. 자, 근데 이렇게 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낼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라고 가정을 하고, 자, 제가 백만 원에서 자, 백 퍼센트를 한번 수익 내면 원금이 얼마가 되죠? 네, 이백만 원이 됩니다. 자, 여기서 자, 이백만 원이, 이백만 원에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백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사백만 원이 되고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근데 여기서 뭐 당연히 연속적인 수익이 발생이 되어야지 가능한 영역이긴 하겠지만은 시장의 흐름과, 어, 차트적인 부분들을 잘 분석해서 보신다라고 하면은, 어, 십 퍼센트 내지 백 퍼센트 수익은 제가 볼 때는 실현 가능한 수익이라 생각을 하고, 그렇게 잘 관리를 해서 자, 사백만 원 정도, 물론 백만 원에서 사-, 사백만 원 정도 됐으면은 뭐 원금 정도는 한 번 더 투입할 수 있으니까는 백만 원 정도 더 투입을 해서 오백만 원을 맞춰가지고 한 번 더 백 퍼센트 수익 실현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원금이 얼마가 된다? 바로 천만 원이 됩니다. 천만 원. 자, 이런 개념들을 한번 놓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자, 이 천 퍼센트라는 수익이 결코 엄청나게 어려운 수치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이 결론이 백만 원으로 백 퍼센트 수익을 세 번 내면 천 퍼센트가 되고 바로 천만 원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개념들로 해서 뭐 정말 제대로 된 종목이랑, 어, 제대로 된 종목으로서 수익을 한 두 번 내지 세 번, 자, 수번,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어, 내가 좀 잘 맞는다라고 하면은 가능한 영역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백만 원을 어떻게 계속 계속 굴려가지고 천만 원을 만들어가 아니라 확실한 종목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만 잘 맞춘다 하더라도 바로 천만 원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원리 때문에, 어, 복리라든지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을 제가, 어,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쨌든 바닥권 구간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조금 의심적인, 어, 매집봉, 지금은 차트가 조금 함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지만 매집봉을 형성을 하고 매집 이후에, 어, 이 앞전의 거래량을 뚫어주면서 쉴 틈 없이 상승을 해서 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 구백, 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매번 나올 수 있고 다 먹을 수 있다가 아니라 어느 정도에 대한 기준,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막 이십일 이평선에 대한 부분들을 지지해주면서 올라가고 있죠. 자, 이 자리를 깨트리지 않는다라는 전제를 두고 홀딩을 하셨다. 자, 이런 기준들을 마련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수익도 충분히 달성이 가능했다라고 저는 일단 보고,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시장에서 나올 것이다. 일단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 크리스탈 신소재입니다. 자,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시점의 흐름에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요. 그러고 난 이후에 상승이 한번 나와주는데, 자, 이때 중요한 부분들이 앞전에 박스권 물량들을 어, 돌파를 하고 거래량도 월등히 뛰어넘는 거래가 발생한 시점부터 어, 발생한 시점 이후로 급한 반등이 나와줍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십이평선 부근에서 한번 지지를 받고 다시 돌아서는 자리, 자, 지지를 받고 돌아서는 자리에서 자, 이 앞전 저항대를 뚫어주니까는 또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었죠. 자, 이런 부분들이 세력 매집의 흔적과 어, 의미 있는 자리가 돌파가 됐었을 때 나올 수 있는 시장 중심주인과 동시에 매집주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뭐 한두 종목들만 잘 집중해서 체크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의 주도 테마가 어떤 테마인지, 그리고 매집의 흔적이 있는 종목들은 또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를 개인 투자자분들은 찾기가 어, 정말 쉽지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매집 흔적들을 체크를 해서 우선적으로 자, 시세 분출 대기 중인 종목들을 저희가 어, 지금 현재 두세 종목 정도를 어, 뽑아놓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매달마다 재료와 일정 그리고 차트 이런 부분들을 다 종합적으로 어, 분석을 해가지고 시가총액이 되도록이면은 이, 삼천억대. 왜냐? 시가총액과 유통비율이 좀 작아야지 주가가 어, 가볍게 가볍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고 난중돼서는 덩치를 키울 수가 있기 때문이고요. 현재 바닥 구간에서 대량으로 매집하고 있는 매집봉의 흔적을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그런 큰 재료, 자, 그런 재료들인지 아닌지를 먼저 또 추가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브이 첨단 소재나 크리스탈 신소재처럼 추세 흐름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했었을 때는 어, 이렇게 오백 퍼센트 이상 시세 분출도 가능한 목표가를 잡고 저희가 이제 종목들과 어, 재료와 매수가, 목표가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지금 이 종목을 어, 한번 받아보고 싶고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화면 상단 번호, 어, 하단 번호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자, 숫자 이 번, 자, 숫자 이 번과 시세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급하게 어, 올라가는 수익률이 아니라 내가 어, 단일 매매 그리고 누적 수익 이런 거를 계속 누려보고 싶다. 당일 당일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도 오전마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마찬가지로 어, 숫자 이 번을 보내주시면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이요. 결과적으로는 어, 솔직히 뭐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혼자서 하면은 쉽지 않을 거고요. 어, 저 수급헌터와 이런 시장 경험들에 대한 노하우가 쌓인 어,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다라고 했었을 때는 아무래도 혼자서 매수 매도 하실 때보다는 훨씬 더 유익하고 어, 좋은 정보들을 받아서 손쉽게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것만큼은 제가 꼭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부터라도 어, 주변 사람들 말만 듣고 욕심에 앞서가지고 따라붙기보다는 자, 어느 정도 이유가 있고 재료가 있고 이런 종목들 어, 종목을 잘 이번 기회에 잡아보셔가지고 어, 수익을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아무에게나 그냥 무료로 무턱대고 정보를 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어, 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난 다음에 충분히 어, 좀 도움이 됐고 한번 도움을 받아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만 어, 여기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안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번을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앞으로도 모두들 성공하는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